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매입하러 오셨나요?
네.
예. 혹시 온라인 알라딘 회원이신가요?
아닌데요.
저희 본인 인증 절차 때문에 휴대전화로 인증을 하고 있거든요. 이쪽에 번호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아, 뒷번호 일일오육 번 맞으시죠?
네.
예, 매입한 기록이 있으시네요. 매입하신 상품 이거 하나인가요?
네.
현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는 구경해요.
예, 최상급으로 매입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죄송한데 이 씨디 같은 경우는 지금 출간일이 오래돼서 데이터베이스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입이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왜요? 이거 되게 유명한 건데? 그러면은 안 되면 균일가로 해주세요.
예.
저기 써있던데 앞에.
어, 데이터베이스가 없는데 균일가로 매입을 진행해야 하나요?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정가가 아니, 책이 가격이 다르게 나와 있어요. 원래 있던 거랑 여긴 팔천 원인데 칠천오백 원으로 나와 있네요.
예. 질문이 있습니다. 라벨과 책 상태의 가격이 다르면 어떻게 고객님께 가격을 매겨드려야 할까요?
깎아주면 되잖아요. 삼천삼백 원이니까 오백 원 빼주면 되겠네. 그럼 이천팔백 원에.
이럴 때 어떻게 응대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저기요.
예. 안녕하세요.
이거 책에 뭐 무슨 책 보자는 거예요?
예.
뭐 전문서라고 돼 있는데 뭐 컴퓨터 컴퓨터끼리 가야 되는 것 같은데 뭐 같이 있고 뭐 영어도 있고 이거는 뭐 전문서로 가면 안 되지 않아요?
예. 예.
출판사 삼 인이네. 이게 무슨 무슨 전문서야 이게.
아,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책에 낙서도 있어.
이 고객님께서 책이 제대로 분류가 안 돼 있다고 이렇게 질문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라벨이 찍혀있는 로케이션은 이 위치가 맞습니다. 이럴 땐 고객님께 어떻게 응대를 해야 하죠?
저기요.
예, 고객님.
이 책 가격이 얼마예요? 바코드가 안 붙어 있는데? 이거 두 번 사야 되는데 가격이 없어요.
어? 예. 어, 이런. 이게 코드가 없지?
가격 얼마인지 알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고객님께서 찾으신 책이 바코드가 없다고 하네요. 분명히 바코드가 어디서 떨어진 것 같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제 서가 정리를 해볼까나. 자, 찍을, 어? 어떻게 하지? 들어갈 데가 없네? 어, 어, 어떻게 하지? 자, 이런 경우 기본 서가로 책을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미 서가는 꽉 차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희 같은 말단 신입사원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종로점에서 이렇게 배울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이렇게 떠나지만 다음에 같이 만나서 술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 회식도 못했네요. 아쉽네요.
아니요, 없는데요.
아, 저희 뒷번호 일일오육 번 맞으시죠? 지금 메이킹 필름 만들고 있어요. 뭐 한마디 하세요.
아, 싫어.
한마디 해주세요. 소감 뭐 종로점에서.
다, 다, 다 하신 거예요?
네, 저는 했습니다.
전 대학로에 가게 되어 기뻐요. 끝?
이제 대학로 오픈해서 대학로로 가게 된 김성진 수습사원이라고 합니다. 제 카, 카톡 아이디명은
카톡 아이디 왜 말해?
알라딘, 알라딘 매니저계 비주얼 담당이라고 합니다. 비주얼은 저에게 맡겨주세요.